아빠, 밖에 무슨 소리예요?
농장 인부들이 폭죽을 터뜨리고 있구나. 방으로 돌아가렴. 로페라, 어딜 가는 게냐? 돌아오거라. 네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아느냐?
내게 배신자 아버지는 없어!
제노의 그 누구도 너를 배신하지 않을 거야.
너도 군인이 될 게다. 그리고 우리 가족의 일원이 되겠지.
언니!
이 단추를 착용해, 로페라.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 추적기야.
로페라는 계획에 없다. 로페라는 도레스만 책임지고 데려오면 돼. 로페라에게 진실을 말할 필요는 없어.
다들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아버지가 전도자의 제안을 받아들였어.
정말 나만 아무것도 몰랐던 건가?
나는 배신하지 않을 것이다. 내 자식들도.
모든 게 한낱 소꿉놀이였어?
너는 복받은 사란다. 기댈 필요는 없어. 진실이 너를 자유롭게 할 거야.